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오직 주님만을 자랑할 것이니 비천한 사람들아 듣고서 기뻐하여라. 시편 34편 3절 말씀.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5절 말씀. 바다가 태양의 찬란한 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그의 피조물인 당신의 얼굴에서 주님의 기쁨이 환히 드러나게 하십시오. 안티에 자비네 네겔리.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